X는 0에서 불연속인 녀석을 찾아달래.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녀석들은 바로 그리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는 경우는 극한값과 함수값을 통해서 파악을 하실 건데, 연습을 하는 거니까 자, 1번부터 보자. 일단 가봅시다. 1번. Fx가 지금 현재 x 곱하기 절대값 x죠. 근데 절대값 x라는 아이는 절대값 속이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에 따라서 변하죠. 절대값 속인 x가 양수면 쟤는 그대로 x로 나오니까 x제곱이고요. 음수면 빼기를 붙여서 빼기 x로 나오니까 빼기 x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얘는 사실은 그릴 수 있단 말이야, 바로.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떻게 돼? Y는 x의 제곱이 원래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컵 모양이야. 근데 0보다 큰 쪽이니까 이쪽은 지운다는 거지. 그리고 등호가 있으니 까맣게 칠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 얘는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고 이렇게 그려지죠. 근데 음수 쪽이니까 이쪽 지우겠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그럼 얘는 딱 봐도 x는 0에서 어때요? 연속이죠. 이렇게 확인하시는 건데, 그럼 만약에 그래프를 우리가 못 그린다. 그러면 어떻게 돼? 함수값 찾아야죠. 하나하나. 자, x는 0에서니까 f0을 찾아. 그럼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절대값 0, 0, 0이겠지? 자, limit x가 0으로 가는데, 0으로 갈 때, 자, 절대값은 사실은 좌극한과 우극한을 따져서 구하시는 게 좋긴 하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사실 그냥 대입하면 나오니까 그냥 여기다 0 넣어서 x 절대값 x는 0이다 이렇게 알 수도 있고, x가 0 플러스로 갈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양수니까 x로 나와서 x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다 0 집어넣으니까 0이 된다는 거고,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가면 마이너스 이 절대값 x가 마이너스 붙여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빼기 x의 제곱이 되고 0 넣으면 빼기 0이니까 0이 돼서 좌우극한 같다. 함수값도 같다. 그래서 연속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1번이었고요. 2번 봅시다. 두 번째 거. 자, 가우스 함수인데 가우스 함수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1.9다. 그건 뭐냐면 1.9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1이 되는 거야. 그러면 1.1도 1을 넘지 않죠? 1.1을 넘지 않는 제일 큰 수는 1이죠. 그래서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1.9와 1.1 사이에는 모든 녀석들은 다 1이라는 값을 갖게 되는 거지. 네. 그래서 이런 겁니다. X의 범위가 만약에 0에서부터 1 사이에 있었다면 가우스 x는 몇이다? 0이 되는 거고요. 그죠? 1에서 2 사이에 있었다면 그때 가우스 x는 뭐다? 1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0에서 연속성을 조사하고 있으니 그렇다라고 한다면 빼기 1에서 0이면 어떻게 될까? 수직선이 있어. 여기가 빼기 1이야. 여기 0이야. 여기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거를 넘지 않아야 돼. 넘어가면 안 돼. 그러면 바로 전 거를 말하는 거지. 그래서 빼기 1이 되는 겁니다. 얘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자, 이러한 형태가 가우스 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보자고요. 그러면 fx라는 한 아이는 x에다가 얘를 곱하는 거니까 뭐야? 빼기 x가 되고 x에다 0을 곱하니까 얘 0이 되고 x에다가 얘를 곱하니까 x가 되죠. 언제? 요 경우일 때 범위가 요 경우일 때, 요 경우일 때. 그럼 그래프를 그렸을 때 어떻게 그려지니? 자, x가 빼기 1과 0일 때는 요 사이일 때는 빼기 x야. 그러니까 y는 빼기 x라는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y는 빼기 x 그래프는 이런 그래프입니다. 근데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서만 저렇게 그려달라니까 얘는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1일 때 그리고 0일 때 해서 요 그래프가 되는 거지. 다음. 그 다음에 0과 1일 때, x가 0과 1일 때, 여기가 0이었고 여기가 1쯤 되겠죠? 0과 1일 때 어떻게 된다? 항상 0이다. 0, 0, 0, 0, 0, 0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에 1과 2일 때는, 1과 2일 때는 뭐다? y는 x죠. 1과 2일 때. 그럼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의 점 찍힐 거고 2 집어넣으면 2의 점이 찍힐 겁니다. 그래서 y는 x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긴 하는데, 그죠? 여기는 어떻게 돼야 돼? 까매야겠지? 등호가 x는 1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될 겁니다. 즉, 뭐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렇게. 네. 이해되지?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그리면 0일 때 네, 까맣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빵 뚫려 있는 거죠. 여기는 이렇게 까만 거, 이런 상태라는 거죠. 그럼 그래프를 그려서 봤듯이 x는 0에서 연속인 게 확인되죠. 얘는 연속입니다. 얘 연속, 얘도 연속. 그럼 이제 그래프를 모르면 어떻게 해야 돼? 네, 그려봐야죠. 뭐. 자, 보세요. 일단 f0는 0이야. 0 곱하기니까. 자, 그 다음에 limit x가 0 플러스로 갈 때의 요것과 limit x가 0 마이너스로 갈 때의 얘를 구해달래. 자, 그럼 0 플러스라는 것은 뭐냐면, 0 플러스라는 건 뭐냐면 0.000001 이 정도 되는 거야. 조금 큰 0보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얘가 가우스 S가 몇이 될까? 가우스 X가 0.001이니까 얘를 넘으면 안 돼. 그러니까 이 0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0 곱하기 0이어서 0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 0 마이너스라는 것은 마이너스 0.0000001 이런 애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마이너스 0.00000을 넘지 않아야 되니까 수직선을 그리는 게 빠릅니다. 만약 이해가 안 가면 가우스 마이너스 0.00이니까 이쯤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넘으면 안 되니까 빼기 1이죠. 가우스 값이. 근데 얘가 0이라고. 그럼 0이죠. 그래서 다 같다. 극한값, 함수값 같다. 그래서 뭐다? 연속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얘네들은 연속인 게 확인됐어요. 자, 그러면 3번부터는 그냥 다이렉트로 그래프 그리지 말고 바로 갈게요. 자, F0은 뭐야? 3번. X가 0일 때니까 1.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절대값 x죠. 근데 절대값이라는 것은 사실은 범위에 의해서 변화가 있기 때문에 양과 음, 즉 좌우극한을 다 구하시는 게 좋죠. 자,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럼 얘는 뭐야? 0 플러스니까 양수고, 그럼 얘는 x로 나올 거잖아. 그대로 x가 되겠죠? 약분되니까 어떻게 돼? 1입니다. 얘는 음수니까 빼기 x죠? 그러면 뭐야? 빼기 1이겠지? 좌우극한 다르다. 그럼 뭐다? 극한이 존재하지 않습니다가 되는 거죠. 그죠? 자, 네 번째 가자.
자, F0. F0는 x가 0일 때 1이라고 확인됐고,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1을 구해보면 여기다 0 집어넣으니까 1이죠. 그러면 같지? 함수값과 극한값 얘도 연속인 거죠. 연속. 그 다음 4번, 5번 보면 함수값 f0는 3이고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제곱 그 다음에 x제곱 이거지. 근데 앞에서 여기다 요 0, 0 넣으면 어차피 0분의 0꼴, 그건 약분 된다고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얘 뭐가 돼? 빼기 3입니다. 0 들어가면. 그럼 극한값과 함수값이 어때? 다르죠? 그래서 얘가 불연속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